살아있는 자가 죽은 자를 부러워하는 세상.
장관님, 왜 우리에게 이런 중대한 과제를 맡기시는 겁니까?
디지뷰어 미디어의 정진우 팀장은 침묵으로 일관하던 국방장관에게 당혹스럽게 물었다. 장관은 내내 굳어진 표정으로 상황실 모니터만 주시했다. 반대편에서도 볼 수 있도록 양면으로 중앙에 설치된 AMOLED 능동형 유기발광 다이오드 모니터는 밝기가 오히려 부담이 된 듯 최소한의 관찰 범위 내로 루멘을 낮췄는데 원본 동영상 데이터의 상태가 균열이 심한 노이즈로 반짝거림이 심했기 때문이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잘 들으시오, 정 팀장.
몸을 돌려 팀장을 향하는 장관의 눈빛이 혼란스러워 보였다. 팀원들은 모니터에 뜬 의문의 화면에 대항하듯 참을성 있는 질서를 보이며 장관의 말에 귀를 바짝 기울였다.
지난 7월 7일 8개 나라 군사령부의 핵통제 전산실로 각각 1분 분량의 동영상 파일과 메시지가 배달됐소. botnet 싱크홀로 유인된 좀비도 없어서 botmaster의 발신자 IP 추적도 불가능했고, 더구나 수년째 그 나라들의 내부망은 인터넷과 분리하고 있었으니 디디오스 공격을 받았을 리 만무하고 이메일 우회 공격도 힘들었을 텐데, 트로이 목마 감염처럼 보였지만 전처럼 좀비를 통해 기밀을 빼가는 것이 아니라 철통 같은 각국의 방화벽을 뚫은 채 제어 루트까지 개입한 상황이니 기막힐 노릇인 거요. 좀비가 botmaster가 되어 스스로 활동하다니.
장관은 떨리는 손가락으로 화면 속 메시지를 가리켰다.
정확한 파악은 어렵지만 내용상 지구 방위에 중대한 위협이 분명하며 그것이 핵이라는 점, 주어진 카운트 안에 암호를 밝혀야 한다는 점, 힌트는 해커가 제공한 동영상 파일, 그 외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라 최고의 영상 분석 전문가가 필요했소.
T-minus 10, 6,
화면 속 메시지는 이랬다. Nuclear Development, Race, Flash Rainbow Project by 이도바, 핵개발, 경쟁, 섬광 이도바의 무지개 계획, 그리고 바로 밑에 초 단위로 줄어드는 카운터가 1339만 2천을 표시 중이었고 맨 아래쪽에 패스워드를 입력하는 네모난 공란이 깜빡였다. 장관은 계속 말을 이었다.
지금 이 시간 8개 나라의 핵시설이 통제 불능 상태이고 메인 암호로도 전혀 통제할 수 없어서 지구 전체의 안보가 살얼음판의 상황에 직면해 있어. 도대체 누가 왜 이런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그들은 이미 비상선포 중이며 암호해독을 포함한 모든 작전을 공동 수행 중인데 우리와 일본에만 비밀리에 협조 요청을 하며 파일 카피본을 보내온 거요.
팀장은 씁쓸한 입맛을 다시며 장관에게 물었다.
제 상식으로 일곱 나라라면 미국, 영국, 러시아, 프랑스, 중국, 인도, 파키스탄인데 나머지는 어디죠?
장관은 대답 대신 양손의 검지로 크로스를 만들었다. 팀장은 곧 이해한 듯 큰 숨을 한번 몰아쉬고는 자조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
카운터가 제로가 되는 성탄 전까진 암호를 풀어야 한다는 얘기군요.
장관은 출입문을 향해 걸으며 대답했다.
그 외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소. 당신과 당신 가족을 위해 꼭 해내시오. 그러면 우리 모두 안전할 거요. 이 말은 대통령을 대신해 전하는 간절한 부탁이오.
이중문 너머로 사라지는 장관의 어깨가 많이 처져 있었다. 팀원들이 서서히 술렁였다. 정 팀장은 이마에 땀을 닦고 모니터 앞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다. 머릿속은 점점 복잡해져 갔고 선택의 여지 없이 받아든 과제 앞에서 그는 심한 갈증을 느끼며 목이 타들어가는 느낌을 맛봤다. 그의 지시를 기다리는 팀원들의 분위기도 당혹해하긴 마찬가지였지만 이대로 주춤거리며 앉아있을 수만 없었다. 할 수 있는 건 뭐든 해야 했다. 그날로 즉시 분석에 돌입한 영상팀은 고도의 숙련미를 보이며 2주째 해독에 매달렸으나 계속된 밤샘 탓에 이따금 이완되는 체력의 한계를 느낄 정도였다. 시내 도심을 촬영한 동영상 아비 파일은 지루한 영화처럼 핵심 없이 내내 고가도로 가드레일을 흔들리는 handheld 카메라로 찍은 듯 어지러운 영상만 보여줬는데 낡은 필름처럼 거친 질감을 비오듯 능숙히 재현해 놓았으나 첨가된 디지털 영상을 합성 후 가공해 다시 필름에 담는 처리의 한계를 드러낸 가짜 노이즈 처리만큼은 완벽할 수 없는 특유의 반복적 프랙털 패턴을 지니고 있었다. 팀장은 결국 비오듯 반짝이는 노이즈의 한 구간 일정 구조를 찾기에 이르렀고 1분 분량인 초당 24프레임으로 파생된 1440개 정지화면의 노이즈를 반복 소거하는 수확을 거두었다. 팀원들이 나눠 작업하는 내내 화면에서 보인 특정한 노이즈 리얼리티의 교직된 폭에 조작된 수준만큼은 대단하다는 생각도 했다. 그는 노이즈가 소거된 영상을 특정 필터링으로 분할과 왜곡은 물론 색상 일부를 걸러내보기도 했지만 별 효과가 없었다. 3주째로 접어든 8월 12일 찌는 듯한 폭염으로 연구실 창밖으로 보이는 거리는 한산했고 팀원들도 점차 지쳐가고 있었다. 미지근해진 음료를 한 모금 마시다 만 팀장은 1440개의 정지 화면을 띄워놓은 후 동영상의 재생 속도에 가속을 붙여 2배, 4배, 8배속 등으로 무수히 반복 재생을 하며 눈에 거슬리는 어떤 이미지라도 잡기 위해 촉각을 세워 관찰했다.
그때였다. 정 팀장이 벌떡 일어서며 일시정지 키를 눌렀는데 하마터면 모니터에 코를 박을 뻔했다. 조그 셔틀을 천천히 되돌려 프레임을 살피던 그가 드디어 두 손을 번쩍 들며 외마디를 질렀다. 정지 카운터는 0403을 가리켰고 팀원들이 모여들어 그림을 살폈으나 다른 그림들과 별다른 차이는 없어 보였다. 팀장은 0403 화면을 400% 확대해 앞뒤 그림과 반복적인 비교를 보여준 뒤 조용히 입을 떼었다.
가드레일 아래쪽에 집중해봐.
팀원들의 눈이 한 곳에 모아졌다. 가드레일 아래쪽의 그림자에 묻혀 음영으로 처리된 실루엣처럼 보이는 작은 스크래치. 사람 눈으론 도저히 구별할 수 없는 색도 차이가 8배 속도의 7.5초 재생 중에 티끌만한 흔적을 드러낸 것이다. 이미 소거된 노이즈의 잔류물은 절대 아니었고 흡사 프로그램 개발자들이 흥미를 위해 소프트웨어에 끼워 넣은 애개처럼 1440개의 화면 중 하나의 그림에 조작해놓은 흠집을 겨우 찾은 것이다. 물 만난 고기처럼 팀원들의 손길이 분주해졌고 팀장은 그 그림의 필터 스타일 중 emboss를 적용해 스크래치를 도드라져 보이도록 했다. 잿빛을 띤 emboss 화면은 다소 양각화된 입체 모양으로 물체들이 부각되어 보였다. 미간을 찌푸리며 들여다보던 팀장은 기본 색상으로 일일이 톤을 바꿔보고 있었는데 바로 그때 FX 특수효과 디자인을 담당하는 최경숙 대리가 벌떡 일어나며 외쳤다.
팀장님, 주황색이에요. 엠보스 스타일의 주황색 모노톤.
드디어 주황색 톤으로 입혀진 0403번 화면이 연구실 중앙 메인 모니터에 커다랗게 띄워졌다. 그러자 AMOLED 모니터의 선명함에 800배로 확대된 숨어있던 그림이 극명하게 존재감을 드러냈다. 광각 특유의 굴곡이 가해져 휘어진 듯 보이는 새의 깃털. 그건 주황색 톤에 emboss 스타일 필터링을 적용했을 때만 보이는 조작된 고도의 트릭이었다. 팀장은 즉시 국방장관과의 직통 보안 전화를 들었고 그와 동시에 연구실 문이 열리며 장관과 장성들이 뛰어들어왔다.
정 팀장, 이걸 봐. 인도와 미국과 프랑스에서 막 연락이 왔네. 공통적으로 하는 말들이 깃털 모양을 찾았다는 거야. 그런데 프린트된 그림의 색들이 제각각 달리 출력된 것이 이상하지 않나?
장관은 주황색 용지를 책상에 내려놓으며
자네들이 찾아낸 것은 미국 것이었네.
팀장은 팀원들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나머지 초록색 용지엔 인도, 보라색 용지엔 프랑스라고 적혀 있었다. 팀장의 얼굴에 화색이 돌았다. 그는 키보드를 몸 앞으로 바싹 당긴 후 깍지 낀 손을 세게 꺾으며 말했다.
감이 옵니다.
장관과 장성들은 눈이 휘둥그레지며 팀장 주변으로 황급히 다가섰다.
레인보우 프로젝트 무지개라?
참 어렵게 생각하고 멀리 돌아왔네요. 3주나 찾았는데 메시지에 있었다니. 설마 했는데 어쨌든 보통 놈은 아니군요. 우리에게 힌트를 주면서도 3주나 뺏어간 셈이니.
장관이 책상을 내려치며 몸을 일으켰다. 얼굴엔 천진한 미소가 흘렀다.
응. 그럼 레인보우라는 영문 스펠링이라. 천만다행 아닌가? 빨리 해보세.
팀장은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며 천천히 자판을 눌렀다. 레인보우. 그리고 엔터. 침 삼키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적막이 흘렀다. 그러나 화면은 아무 변화도 보이지 않았다. 모든 이들이 허탈감으로 탄식을 할 즈음 장관은 어딘가에 전화를 받고 통화 중이었는데 갑자기 당황한 기색으로 팀장을 바라봤다. 팀장은 안경을 머리 위로 추켜 올리며 그의 입술을 주목했다.
문제는 이스라엘이네. 일본에선 파키스탄의 복사본으로 연구해 남색임을 밝혔지만 이스라엘의 동영상에선 밝혀진 것이 없어. 그 색깔이 다가 아닌 게 분명해. 해당 국가가 8개인 것도 그렇고.
장관은 침통한 표정으로 장탄식을 했다. 그는 몇 주 사이에 많이 늙어 보였다. 팀장은 의자를 뒤로 젖히며 팔짱 낀 두 손을 뒷머리에 대고 천정을 봤다. 오후 2시의 폭염은 연구실 전면 유리창을 투과해 사방의 음영을 초토화시켜 놓았고 팀원들 중 누구도 버티컬 블라인드로 그 빛을 가릴 생각을 하지 않았다. 섬광 같은 태양빛은 그 위력을 더해갔으며 빛에 반사된 뿌연 먼지의 미동만이 모두의 현실 감각을 일깨워줄 뿐이었다. 오랜 강행군으로 지칠 대로 지친 팀원들은 바닥에 주저앉기 일쑤였고 구석에 기대어 잠이 든 팀원도 간혹 눈에 들어왔다. 팀장은 눈을 감은 채 팀원들을 향해 소리쳤다.
1시간 휴식한다. 정확히 3시에 다시 집결해.
장관과 장성들조차 팀장의 강한 어조에 순응하듯 의자 깊숙이 몸을 맡기고는 금방 코를 골았다. 팀장은 영상 시스템을 제외한 모든 조명을 끈 채 의자 뒤로 목을 젖혀 늘어뜨렸다. 그리곤 절대 깨어날 것 같지 않은 긴 잠에 빠졌다. 백야의 하얀 밤에도 땅 색깔은 검었다. 지평선 먼 곳에서 누군가 정 팀장을 향해 뛰어왔다. 밝은 역조명이라 구별하긴 힘들었지만 이내 여동생인 걸 알아차렸다. 6살 정도의 앳된 모습을 한 여동생 현지는 환한 눈웃음을 지으며 그에게 다가왔다. 그는 여동생에게 손을 뻗치려 했지만 꼼짝할 수도 한마디 말조차 할 수도 없었다. 현지가 오빠의 눈앞에 평소 그녀가 아끼던 오르골을 내밀고 손을 놓자 오르골은 둥실둥실 허공을 흘러 그의 시선을 가렸고 그 순간 동생은 갑자기 뒤돌아 뛰기 시작했다. 그는 악을 쓰며 동생을 불렀지만 여동생은 이미 백야 속으로 사라진 후였다. 버둥대며 몸부림치던 정 팀장의 말문이 트인 건 바로 그때였다.
현지야, 가지마, 돌아와.
진저리 치듯 몸을 떨다가 악을 쓰며 깨어보니 바로 눈앞에 팀원들과 국방장관의 얼굴이 보였다. 걱정해주는 듯한 표정의 그들을 보고 멀쑥해진 팀장은 마른 얼굴을 두 손으로 비비며 몸을 추슬렀지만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생각을 떨칠 순 없었다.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정신을 차려가던 팀장은 큰 기지개를 켜며 새로운 의욕을 다져보려 했지만 풀리지 않는 실마리는 어쩌지 못했다. 오후 3시 30분 사선으로 내리쬐던 강한 햇볕은 건너편 증권사 건물로 가려지기 직전엔 항상 연구실 구석을 파고들어 책상들과 수평을 이루었고 그 세력은 많이 약해 있었다. 팀장은 책상에 볼을 대고 머리를 뉘었고 약해진 햇살은 더 이상 그의 뜬 눈을 이겨내지 못했다. 장관 일행은 보이지 않았으며 팀원들 또한 팀장과 같은 느낌으로 의자나 소파에 구겨진 스웨터처럼 길게 걸쳐져 있었다. 팀장은 의미 없이 책상 서랍을 더듬어 무언가를 잡고는 눈을 시리게 하는 빛의 마지막 가시를 막아볼 요량으로 눈앞에 대고 살그머니 눈을 떴다. 투명한 삼각기둥 모양의 아크릴은 묘하게 시야를 왜곡시켰고 그 흐늘거림이 주는 물컹한 세상의 사물들은 덧없이 녹아내려 마치 흉물처럼 보였다. 순간 작은 음악 소리가 고요를 깼다. 팀장은 몸을 일으켜 손에 든 물건을 봤다. 힘들게 연주되고 있는 오르골, 다 풀린 줄 알았던 태엽이 그가 만지작거리자 잠시 작동한 것이 분명했다. 팀원들도 모두 그의 손에 들린 오르골을 흥미롭게 바라봤다. 오래전 아버지께 선물 받았던 현지의 오르골 중 하나를 가져와 가끔 태엽을 감아듣곤 했던, 최근엔 거의 잊고 있었던 일이었다. 오르골은 마음을 정화해주는 순백의 영혼이 깃든 천상의 소리 같은 매력이 있었다. 팀장은 그 삼각기둥 모양의 오르골의 태엽을 감으며 아버지가 인터넷 소설 사이트에 올린 종소리를 내는 바람의 숲과 스텔라에 관한 동화를 떠올렸다. 그 이야기를 더 길게 써달라고 현지와 졸랐던 기억을 하면서 그는 책상 위에 오르골을 세우고 트로이메라이를 콧노래로 따라했다. 그때였다. 음악이 끝나갈 때쯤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기울던 막바지 햇빛이 오르골을 쳤고 투명한 아크릴 케이스는 그 햇살을 뿌리치며 빛의 산란을 연구실 천정과 벽면에 뿌려댔다. 거부할 수 없는 빛의 환상적인 분할, 교합과 그 번짐에서 나오는 어울림. 모두들 지쳤던 현실에서 깨어나 그 몽환적인 이끌림에 반해 큰 기지개를 켜며 웅성대기 시작했다. 그들은 드디어 어려운 관문을 통과한 수험생처럼 의욕적으로 다음 문제에 도전할 근거를 찾았다고 생각했다. 프리즘, 흰 빛을 굴절시켜 일곱색으로 나눠 흩뿌리는 삼각 유리막대. 팀장은 머리를 끄덕이며 그래픽 전문가가 아니면 발상해내기 힘든 절묘한 구성이란 생각을 했다.
그는 또 흰색과 이스라엘 그리고 홀로코스트의 관계를 떠올리며 최종 암호 퍼즐의 조각을 맞춰나갔다.
빨주, 노초, 파남보와 하얀색을 포함한 8색으로 red, orange, yellow, green, blue, dark blue, violet, white 이처럼 8색상의 영문 스펠링 첫 글자를 따서 R, O, Y, G, B, D, V, W라는 가상의 암호를 임의로 생성한 다음
어느새 장관과 장성들도 팀원들과 같이 팀장의 책상을 에워싼 채 뚫어져라 모니터를 주시했는데 팀원 중 하나가 질문을 던졌다.
만일 각 단어 앞뒤 글자의 조합이 아니고 무작위로 된 조합이라면 큰일 아닙니까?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은데.
직감을 믿어보자고. 경우의 수, 무작위 조합을 즐기는 수학자나 기술자가 아니란 직감, 영상과 색상을 이용하는 성향이 아티스트 쪽에 가까운 그들은 논리보단 패턴을, 난해함보다는 감성을 중시 여기는 경향을 보이지.
팀장은 첫 글자와 끝 글자의 조합 그리고 각 단어에 공통으로 들어간 9개의 이에 주목하고 도합 4가지의 가상암호를 추려냈다. 드디어 모든 이들과 눈빛을 교환한 팀장은 키보드에 손을 올렸고 모두 숨을 죽였다. 이를 8번 입력하고 엔터, 9번 입력하고 엔터, 반응이 없었다. 이제 남은 두 가지, 먼저 끝글자 조합인 D, E, W, N, E, E, T, 이를 입력 후 엔터, 역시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팀장은 고개를 들어 장관을 쳐다봤다. 장관은 매우 긴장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마지막 남은 가상암호가 만일 맞는다면 세계를 위험에 빠뜨린 요소가 과연 제거될 것인지 팀장은 혼란스러운 생각을 접고 천천히 암호를 입력한 후 눈을 감았다. 그리고 떨리는 손가락으로 엔터를 눌렀다. 순간 연구실의 모든 모니터가 꺼졌다. 상황실은 쥐 죽은 듯 고요했고 그렇게 4분여쯤 흘렀다. 장관만이 그 사이에 어딘가와 통화 중이었고 모두가 숨죽인 시간이 정말이지 길게 느껴진 순간 AMOLED 모니터를 포함한 연구실의 모든 모니터들이 이번엔 동시에 켜지며 엄청나게 밝은 섬광을 쏟아내기 시작하자 모두들 화들짝 놀라며 눈살을 찌푸린 채 급하게 뒤로 물러났다. 마치 모종의 스크린세이버가 동작을 한 것처럼 섬광을 쏟아내던 화면을 하얀 깃털들이 나풀거리며 가득 채우기 시작했다. 레인보우 프로젝트 by 이도바라는 문구가 화면에 나타나 다른 글자들은 가루처럼 산산이 부서지며 이도바라는 영문 글자만 크게 화면을 채웠다.
3D로 입체 처리된 뜻 모를 이도바라는 단어가 180도 앞뒤를 바꿔 거꾸로 한 바퀴 빙글 돌자마자 팀장과 팀원들 모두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어도비. 서너 개의 무지개빛 깃털이 어도비란 글자 위에 사뿐히 내려앉고서야 테러범인지 장난꾼인지 모를 빌어먹을 해커놈이 그래픽 툴 개발의 전문기업 어도비사의 직원임을 모두 알아차렸다. 순간 연구실 내의 모든 컴퓨터와 모니터가 강한 스파크를 일으키며 차례로 폭발했고 그 굉음과 압력으로 인해 연구실의 모든 유리창이 깨지며 실내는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다. 사방으로 나뒹굴며 흩어진 팀원들 틈에서 정 팀장이 갈라진 목소리로 소리쳤다.
장관님! 암호를 입력해선 안 돼요! 중지시켜요, 빨리! 함정입니다! 입력하면 터져요! 그냥 무시해야 된다고요!
깨진 유리로 가득한 바닥에 바짝 엎드린 채 겨우 고개를 치켜든 장관이 목 쉰 소리로 말했다.
그게 이미 각 나라에 통보해버렸다네.
정 팀장은 엉망이 된 바닥에 무릎을 꿇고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싼 채 몸을 구부려 얼굴을 파묻고 격렬하게 흐느꼈다. 그의 꽉 감긴 눈앞에 섬광 같은 백야가 순식간에 펼쳐졌다. 8,000메가톤의 핵연쇄 폭발, 방사능 열 폭풍으로 20억 명 즉사, 15억 명 부상, 2억 톤의 연기와 먼지가 지상 20km의 성층권에 올려져 햇빛의 95%를 가려 새로운 빙하기 도래, 그에 따른 생태계 파괴로 30억 명 추위로 사망, 방사능에 적응한 곤충들로 가득 찬 죽음의 별, 지구. 인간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도 모를 때가 있다. 그들은 땀 흘려 이룬 위대함 위에 스스로 제 무덤을 팠다. 성탄절에야 검은 비는 그쳤고 초토화된 지구 위로 생긴 거대한 무지개는 아시아와 유럽을 이을 정도로 대단했는데 어느 누구도 그 무지개를 볼 수 없었다. 7월 12일 실리콘밸리 외곽의 외딴 별장.
삐 소리가 난 후 녹음하십시오.
스티브, 제발 전화 좀 받아. 나 케빈이야. 오늘 어도비 그만뒀네. 그런데 큰 문제가 생겼어.
전 인류의 PC에 깜짝 놀랄 성탄 선물을 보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계획이 거의 끝나갈 무렵에 어딘가에 방화벽의 해킹 코드가 엉키는 바람에 소스가 섞여버렸어. 핵시설 전산실에 상주하는 연구원들의 성인 사이트를 해킹해서 그들이 특정한 시간에 다운받는 포르노 동영상에 악성 코드를 심어 잠입시켰는데 fuzzy logic intelligent 그래픽 알고리즘이 스스로 통제와 제어를 시작한 것 같아. 이를 어쩌지? 내 손을 이미 떠났어. 장난 메시지는 각국에 보내졌고 아뿔싸 그들의 무능을 기대할 수밖에. 장난 아니야, 스티브. 난 전 세계 인류에게 재미난 스크린세이버를 선물할 계획이었고 단지 극적인 흥미를 위해 핵시설을 해킹해서 이용한 건데 그들은 며칠째 전화도 받지 않아. 누구도 내 말을 믿지 않아. 성탄 전까진 절대 암호를 풀어서도 입력해서도 안 되는데. Oh my God, 스티브.
소파에 기대어 맥주를 마시며 미식 축구를 보던 스티브는 응답기에 연결된 전선을 잡아채서 내팽개치며 취한 어투로 뇌까렸다.
미친 새끼.